기다려. 출발. 기다려. 출발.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진순아. 이리 와, 이리 와. 진돌이도 이리 오고. 이쪽으로. 앉아, 앉아봐, 앉아. 진돌이 이만큼 와. 진순이 앉아. 이리 와, 이리 와. 진돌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기다려, 기다려. 진순이 앉아. 진돌이 앉아. 진순이 앉아. 잘했어요. 여러분, 오늘 또 모두들 행복하시고, 윤석열 대통령은 하루빨리 석방해야 되고, 썩은 오염물덩어리들 국회의원들은 완전 해체를 해서 새로운 젊은이들로 해서 국회를 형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썩은 오염 덩어리들은 정치하기 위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정부 세금을 빼먹고 장난질하기 위한 정치, 저런 자들은 하루빨리 처단하고 완전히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올라가. 올라가. 저기 올라가. 올라가.